어유,
놀래가지고 가니까.
어유, 송사리 와 있네. 아이고야. 아유.
내가 이번에 저거 비행기 보는 거 강남에서
아유, 송사리.
어이.
잘했지?
오늘 잘 먹었어, 덕분에, 순댓국. 아유, 참나.
왜 갑자기 또 내 이름 또 왜 걸먹이?
아니, 그 있어. 내가 이런 날이 있다니까, 내가.
아, 이게, 우리. 그래, 그래, 그래. 아유.
내가 오늘 기부천사 했더니 이게 이런 날이 생기잖아.
예. 예. 아유, 독수리님, 맛있게 먹었습니다. 예. 아유.
아무래도 내가 오늘 꼴찌 지난번에 데뷔하면서 1등 했으니까
어,
빨리 나야 돼.
아, 돌고 나와도 돼. 쓰리 돌려도 되는데 뭐.
아니, 단판이 나지.
돌려도 되는데 뭐. Good shot. Good shot.
가만 있어봐.
Good shot.
야, 어려운 거 한번 쳤다, 진짜.
이러면 계산이 복잡.
그러면 뒤에 누구야?
한번 어려운 거 한번 쳤다.
순서대로 세야지.
1등이 돼버리면 아시는 무조건 꼴찌야. 여기 1등 되면. 그렇지! 미끄덩했다.
아유.
됐어, 그러면.
자, 자.
나왔어, 이제.
이제 송사리 빼고, 아니, 송사리 빼고.
송사리 한번 빠져. 아까 순서는 안 보고 공 색깔만 봤을까?
2만 원 내고 가면 돼. 왜 안 말래? 볼 잘했는데.
아니, 나는 순서는 당연한 줄 알았어.
그렇지! 이렇게 난 거야, 이렇게.
났어.
이렇게 난 거야.
났어.
났어?
어, <laughs> 났어.
봤어? 아, 나무 어떻게 해?
났어, 났어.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났어.
하나 더. 오케이. 자, 오늘은 이천에 있는 용인 순댓국.
야, 나한테도 이런 날이 있네.
아, 너구리 잘 먹을게. 고마워.
여기야?
아이.
나한테도 이런 날이 있다고.
모르는 날. 아이씨.
아이, 난 뭐, 오늘 완전히 물반 공기반이었어.
왜 헷갈리게 해. 아이씨고. 아이. 자, 건배 한번 하지. 아이고, 잘 마시네. 아이고.
아우, 맛이 괜찮네.